베트남 백년손님.
아, 호치민에 도착해서 짐을 엄청나게 풀었습니다. 여기 시간으로 11시 반이고요. 한국 시간으로 새벽 1시 반. 세 번째 우리 대구 금쪽이님을 만나러 갑니다. 총각 파티를 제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다섯 번째 신랑님도 도착하셨고, 럭키가이님. 아, 이번 주에 여기 신랑분들이 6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한국 갔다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가볼게요. 아, 여기 우리 숙소 옆에 A25라고 한 4만원, 5만원 하거든요. 여기 잡으셔가지고 여기로 왔습니다. 뭐 여기는 다 이제 좀 식당들 괜찮은 데들 3시까지 해요. 늦게까지. 지금 신랑님 기다리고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상담을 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투덜투덜 한번 되려고. 근데 제가 얘기하잖아요. 제가 하는 사람들은 의사가 없어요. 고칠 의사가. 그냥 예쁜 여자가 있을 거란 생각으로 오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야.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건 있잖아요. 교육을 해서 온다고 생각을 해야지. 교육을 해서 와도 부족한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예쁜 여자 찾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자기 위치를 전혀 생각들을 안 해요, 사람들이. 근데 이게 뭐냐면은 예쁨의 기준이 다른 거야. 나는 월등하게 예쁜 건 부담스럽거든요. 나 같은 경우는. 아니, 얼굴 뜯어먹고 살 것도 아닌데 뭐 굳이. 아무튼 사장님 이제 드디어 손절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그분이 직업이 완전 좋은 것도 아니고 생산직이고, 근데 라이프 스타일이 좋은 거지. 그냥 돈 벌어서 쉬는 날 놀러 다니고, 원래 사업할 때 차는 좋은 거 타고 다녔고, 집 자기 거 있고, 뭐 사는데 지장 없잖아. 그리고 신부한테 준다고 얘기했잖아. 그냥 똑같이 주는 거죠. 내가 식당 갈 때 대한민국에서 제일 비싼 집을 다니는데 옆에 BTS랑 앉아서 먹은 적도 있고 회장이랑 앉아서 먹은 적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팁은 더 줄 수도 있지만 식당의 가격은 똑같아. 사람들이, 남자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자기의 매력을 어떻게 어필할 거냐. 돈 갖다 밀라고 그러면 힘들다니까. 내가 돈으로라도 밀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진짜 안 되는 사람들한테 돈으로 밀라고 하는 거죠, 어필을. 근데 돈도 없으면은 힘들어. 이거 국제결혼. 아, 솔직한 얘기로 한국 가려고 하는 여자들 있잖아요. 이거 50% 넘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나중에 이혼율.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네. 지금은 쌓여서 오는 게 아니잖아. 많아지면은 쌓이는 게 더 커질 거 아니야. 옛날 게 오는 거니까. 난 50%까지 올라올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사람들이 너무 좋은 쪽으로만 얘기하는데 국제결혼의 문제가 남자일 것 같아요, 여자일 것 같아요? 사실 솔직한 얘기로. 야, 이거 남자야. 근데 이렇게 이해를 못 하잖아. 나한테 욕하는 사람 엄청 많잖아. 근데 욕하는데 내 앞에 와서 할 수 있는 사람 내가 100만 원 준다니까. 욕 좀 내 앞에다 해주나? 근데 나 사장님 되게 진짜 기분 너무 좋았어. 비행기 타기 전에 이거 혼인신고 이거 딱 받았을 때 내가 기분 좋았어. 왜냐면 내가 꾸인 자체를, 성향 자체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뭐 여자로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좀 약간 마인드 자체가 좀 <clears throat> 4차원이 아니라 그냥 진짜 진지하게 물어보는 게 좀 많아. 남자의 인생은 자발적 퐁퐁이냐 강제적 퐁퐁이냐 그 차이밖에 없어, 솔직한 얘기로. 아, 솔직히 그래. 뭐 나 항상 얘기하잖아.
내가 삥 뜯길 거냐, 내가 그냥 기부할 거냐, 둘 중에 하나야.
냉정하게 말할 수밖에 없죠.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거잖아. 근데 이걸 갖다가 신랑들은 이런 얘기를 듣기가 싫은가 봐요. 자기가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라 자존감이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듣기 싫어하면. 나는 신부가 아니라 내가 결혼하려고 했던 여자가 엄마랑 얘기를 하는데 한 8명 된대. 내가 데리고 왔던 애가. 네가 백 사준 게 얼마일 것 같냐고 내 친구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해. 에르메스, 샤넬 뭐 별의별 걸 다 사줘 봤으니까. 우리 와이프 10만 원짜리 쿠론, 한국 브랜드 쿠론 되게 예쁘거든요. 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야. 면세점 가면 팔아요. 지갑 하나 사줬어. 근데 그래도 엄청 좋아하는 거야. 기뻐서. 그게 좋은 거 아니야. 그게 정상인 거야.
그게 정상인 거죠. 아니,
나는 1년 동안 결혼하고 1년 동안 쇼핑을 아예 안 했더라고. 그 좋아하는 쇼핑을 안 했어. 내가 있잖아요. 이코노미를 진짜 안 탔거든요. 근데 이코노미 탄 다음에 그 돈을 갖다 와이프 주는 게 나아. 집에 도와주는 게 나아. 그냥 솔직히. 조금 여기가 먼 데가 아니잖아. 5시간만 참으면 되잖아. 근데 내가 저녁 비행기 안 타는 게 저녁 비행기가 너무 힘들어, 나는. 저녁 비행기를 힘들어 하니까 그냥 낮 비행기 타고 <laughs> 남는 돈 주자. 이런 마인드가 좀 더 센 거지. 어찌됐건 그냥 소주 한잔 하고 이제 우리의 소회를 딱 털어놓고 마무리를 하고 싶었던 거죠. 아무튼 우리 오늘 사모신랑님의 약혼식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요. 오늘 저녁에 보자고요. 약혼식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슬리퍼 안 신고 깔끔하게 입고 왔습니다. 깔끔하게 입고 왔어요. 잘 안 보여서 그렇지. 한번 입장해 보겠습니다. 아, 신부 가족 아직 안 왔어? 여보, 아, 여보, 여보. <laughs> 신랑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대구 금쪽이님이 가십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약혼식 무사히 잘 마치시고 내일 모레 신혼여행 잘 다녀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어찌됐건 우여곡절이 있긴 있었는데 말하지 못할 우여곡절. 고생 많으셨어요. 어우, 다음에 결혼하시는 분이다. 이야, 결혼한대. 이야, 재밌네요. 오랜만에 왔더니. 내일 또 와야 되지 우리. 저희 약혼식 전속사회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치민에서 약혼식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Một đại gia đình hạnh phúc.
보람차고 와 벌써 눈물 흘리고 난리 났어. 어머님.
An lành và hạnh phúc.
어머님 눈물 흘리고.
Chúc cho quý vị có một buổi tiệc thật là ngon miệng.
주말에 약혼식장 오니까 밥도 주네요. 아니, 코스 요리인데 스프 나오고 지금 샐러드. 아, 선물 교환식까지 있습니다 여기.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ạ vâng, thì đây cũng chính là một món quà.
가만, 가만, 가만. 저 선물 받았습니다. 선물 받았어요. 잘생겼다! 우리 금쪽이님의 아름다운 약혼식이 끝난 것 같아요. 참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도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고. 오라고. 알았지?
베트남 백년손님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세요.